잘 놀고 있나요? 날개 너 때문에 정글이 온 것 같아. 어? 아니? 아이고, 심심하지 않아? 잘 놀아요, 우리 혼자. 그냥 뜨뜻하면서 잘 놀아. 안녕하세요, 골방커스텀입니다. 12월 24일이고요. 체데크가 10% 할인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이번에 이제 돌체비타를 한 대 주문해 주셔서 출고 세팅을 하면서 이제 간단하게 좀 소개를 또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너께서 여러가지 이제 업그레이드 및 부품 교체를 요청을 하셔서요. 잠깐 설명을 드립니다. 자, 이제 이지휠 세팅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전조등 거치대하고 800루멘 전조등 이제 세팅을 할 거고요. 그리고 컴팩트 이지 MKS 최상급 페달로 교체를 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요 체데크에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카본 레일 스프링 안장입니다. 어떤 자전거에든 승차감을 위해서 상당히 도움이 되는데요. 체데크하고 시너지 효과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로고도 좀 비슷하고요. 자, 이번에 10% 할인 이벤트이기 때문에 제가 기존 판매에서 이제 드리는 서비스보다는 좀 못하지만 그래도 이제 스템 백, 그리고 센서 후미등, 그리고 이지휠 세팅을 무료로 이제 해드립니다. 이렇게 이제 변경을 해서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정은 제가 일일이 찍지는 않고요. 이제 결과물 위주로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출고 세팅을 다 마친 상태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하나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달라진 부분, 자, rear rack을 떼고 이제 이지휠로 세팅을 했습니다. 자, 이지휠로 세팅하게 되면 스토퍼가 새롭게 달려야 되고요. 스토퍼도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지휠 같은 경우는 간격이 너무 좁기 때문에 스페이서를 일정 두께로 넣어서 다시 세팅을 해줘야 될 필요가 있고요. 이지휠이 조금 너무 약한 것보다는 조금 더 두껍고 튼튼한 제품으로 세팅을 해줬다고 보시면 되고요. rear rack을 떼게 되면 케이블이 좀 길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rear rack을 뗀 후에 케이블을 또 안쪽으로 넣어서 조금 더 한 5cm 정도 커팅을 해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재세팅을 한 거죠. 그리고 요 카본 레일 스프링 안장으로 설치를 하고요. 이쪽 카본이기 때문에 카본 그리스 등을 다 발라서 미끄럽지 않게 세팅을 해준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stem bag 서비스로 달아드렸고요. 후미등도 달아드렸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조등 거치대를 세팅했습니다. 이제 전조등은 지금 아직 입고가 안 돼서 입고되면 같이 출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MKS 컴팩트 이지 상급 페달로 이렇게 요청을 하셔서 세팅을 해드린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체데크 돌체비타 외장 6단이고요. 기본 320만원이었는데 현재 10% 할인을 이벤트를 진행 중이기 때문에 32만원이 할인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할인된 가격을 그만큼 이제 액세서리로도 구매할 수 있는 가격대가 되기 때문에요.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돌체비타뿐 아니라 데이즈, 화이트, 그리고 에어 S도 충분히 할인을 지금 하고 있으니까요. 망설이셨던 분들은 이번에 최상급 체데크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 날개야. 밥 먹고 있지? 잘 먹고 있습니다. 날개의 식기 시스템 멋있죠? 어우, 야, 밥그릇 위에 그냥 올라가 버려? 올라와봐. 안 올 거야? 자, 내일은 이제 크리스마스입니다. 저는 골방커스텀은 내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까지 정상 영업을 할 예정입니다. 혹시 미니벨로 트라이폴드나 미니벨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그 영업시간 내에 방문하셔서 직접 구경도 하시고요. 그리고 우리 날개도 보시고 또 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또 연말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